둘, 셋. 안녕하세요, 엔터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그냥 야생인데요. 그냥 야생이 아니라 뭐냐면 그냥 보여드리는 게 빠를 것 같은데, 이렇게 부시면 네, 원래는 흙이 나와야 되는데 독서대가 나와버렸죠? 네, 공부하라는 뜻이 아니고 랜덤 아이템 모드라는 건데요. 오늘 해볼 것 이걸로, 근데 뭘 할 수 있지 여기서? 아무튼 여기서 야생 해볼 겁니다. 나무를 캐는 게 의미가 없는 게 나무를 캐도 나무가 안 나와요. 아, 그래 그래. 이거를 설치를 한 다음에 다시 부시면은 다시 뭐 나올 거 아니야. 그리고 이런 꽃들도. 오야! 드디어! 와, 작업대 드디어 만들고. 설치하면 부실 수가 없네. 블럭 생성해. 어, 어, 너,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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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자, 가자. 오, 야, 겉날개! 잠깐만, 야, 겉날개 무한복사! <gasps> 밀랍칠한 거랑. 에? 아, 못 써요? 아, 못 쓰네. 아, 다 튀어버려. 나에게 겉날개가 있거든. 이게 어디죠? 이제 큰일 났는데요? 나는 어? 어? 아.